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주가가 휴식을 보이면서 굉장히 답답하고 지루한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간암 글로벌 임상 3상을 식약처에서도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호재가 돼서 상한가에 진입을 했는데, 사실 주주분들이 정말로 <laughs> 기다리고 있는 것은 이 소식, 좋은 소식이지만 이 소식이 아니었죠. 사실은 위암 NDA 신청이 언제 되는 것인가, 이 부분을 기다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좀 다른 소식들이 좀 많이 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주가 동향과 이제 앞으로 나올 이슈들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동향을 간단하게 보면은 최근에 그냥 꾸준하게 그냥 흘러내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차례 반등은 있었지만 유지되지 못하고 좀 과하게 흘러내렸죠. 최근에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코로나 치료제, 백신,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 에이치엘비만 유독, 에이치엘비를 비롯해서 몇몇 기업만 유독 약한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 부분을 살펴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다행히 오늘 중국 항서제약이랑 엘레바가 이제 함께 추진 중인 이제 간암 1차 치료제죠. 그래서 캄렐리주맙과 병용요법으로 글로벌 임상 3상에 진입을 했다라고 작년에 이미 알려드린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을 한국 식약처에서도 이제 승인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IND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승인 신청 서를 제출했는데 이 부분이 승인됐다. 그래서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한국도 이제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더 진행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올해 1월에 발표 나온 상황으로는 이제 글로벌 임상 이제 전체 환자 등록률이 23.5%라고 합니다. 근데 현재 이제 상반기가 끝난 지금 이제 하반기가 시작됐는데 50% 넘어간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한국에서도 진행을 하면은 좀 빠르게 속도에 가속도가 좀 붙을 수 있겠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산병원, 서울병원, 서울대병원 등 10곳에서 진행된다고 하니 이 부분은 이제 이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상 3상은 끝나봐야 아는 거니까 아직 한참 남은 일이다 정도로 보시고, 아, 한국에서도 진행되는구나, 지금 진행하는 이제 이 임상이 잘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돼요. 중국에서는 먼저 좋다라고 인정받은 것이 글로벌 임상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다양한 인종에서 이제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되고요.
제일 뭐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위암 단독요법으로 리보세라닙이 이제 임상 3상을 다 마치고 NDA를 기다리고 있지요. 그래서 뭐 NDA 허가를 받아야, 신청한 후에 허가를 받아야 뭐 돈을 벌 거 아닙니까? 근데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뭐 비슷한 시기에 메지온 같은 경우는 이미 6월 하순에 6월 말쯤에 신청을 해서 이제 올해 안에 받겠다. 이게 신청하면은 180일 이내에 보통 나오기 때문에 뭐 상호 협의하거나 뭐 얘기가 좀 더 필요할 경우에 조금 지연될 수는 있는데, 보통은 180일 안에 결과 6개월 안에 발표되기 때문에 메지온 같은 경우는 올해 안에 결과를 받고 싶다라는 이런 의지를 표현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에이치엘비는 이제 주주분들은 굉장히 갑갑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나오는 거 좋아요. 자회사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에서 뭐 교모세포종, 아 좋습니다. 이런 것도 좋고 다 좋단 말이에요. 근데 어드벤첸 연구소에서 뭐 글로벌 권리 이전 받는 것도 좋고, 유상증자, 그래 유상증자도 믿고 참여를 다 했어요. 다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옵티머스 펀드에 대한 불안감 부분이 나왔었죠. 그래서 뭐 400억 쪽을 잘못 투자하지 않았느냐 했는데, 이 부분은 진양곤 회장이 사재 출연으로 하겠다, 해결하겠다라고 했으니 뭐 과도한 흠집내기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뭐 지분도 얼마 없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냐라고 이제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법정 공방 가고 한참 걸립니다. 한참. 당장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 뒤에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언제 될 것이냐, 그리고 신청을 하는데 위암 3차로 신청할 것이냐 4차로 신청할 것이냐, 이 부분에서 대해서도 좀 논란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아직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으로 보아 기업 자체에서는 뭐 당연한 거겠죠. 3차 치료제로 이제 신청을 하기 위해서 더 자료를 뭐 빽빽하게 준비하고 있을 거라고 다들 추측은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것도 과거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는 아마도 3차 치료제로 꼭 받고 싶어서 이쪽으로 신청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고, 코빙턴이랑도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를 하고 있겠죠. 이런 것이고, 이제 4차 치료제로 할 거였으면은 저 메지온처럼 상반기 정도에는 신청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은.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유상증자 받아놓고 뭐 하는 거냐, 펀드 이런 불안감만 높이고, 그리고 최근에 그런 소식도 들렸었죠. 지금 현재 수소경제 얘기를 하는데 에이치엘비 뭐 부사장께서 나와가지고 우리가 수소선박에 선박의 테슬라가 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썸네일에도 적어, 하단에다 적어놨는데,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이런 게 답답한 거예요. 무슨 갑자기 바이오 기업이 수소 선박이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에이치엘비는 원래 기본적인 업종 자체가 선박 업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뭐 자회사랑 합병하고 하면서 이제 업종을 이제 바이오 쪽으로 이제 등록해서 전환하려고 하는 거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등록돼 있는 것 자체가 소송 업종명 자체가 선박 및 보트 건조업이에요. 구명정 사업을 원래 하는 기업이고요. 그래서 그쪽 비중이 뭐 55%나 기존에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바이오 비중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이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부양이 워낙 안 되다 보니까 그린 뉴딜의 이 수혜주 중 하나다라고 발표를 하고 싶어서 저렇게 얘기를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정말로 순수하게 발표를 하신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간단하게 짚어드리면 울산시로부터 이제 지원을 받았죠. 그래서 한 번 충전하면은 6시간 동안 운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을 건조하고 있는데 내년 정도에 실제 운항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양산은 2023년까지 양산 체계를 구축한다고 하니까 이것도 한참 뒤 일이에요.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소 관련된 얘기는 원래 다 뭐 한참 뒤 일이죠. 전기차 같은 경우도 엘지화학이 글로벌 이제 완성차 업체에 이제 수주를 하면서 이슈를 받은 게 2009년부터잖아요. 굉장한 이슈를 받고 올라온 게 2009년부터이기 때문에 지금 10년도 더 지났죠. 이제 와서 이제 전기차가 우리 눈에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있죠. 10년 지나니까. 그러니까 수소선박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조금 시간이 조금 걸리는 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박이 뭐 하루 이틀 안에 뚝딱 걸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 선박이 이제 항만 안내선이나 해양 경비정 쪽 특수선박 중심으로 개발을 먼저 한다라고 합니다. 6시간이니까. 그리고 나서 추후에 기술력이 뭐 점점 발전하게 되겠죠. 그래서 추후에는 이제 중대형 선박까지 확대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소형 선박은 이제 현재 6만여 척이 있는데 이게 환경오염이랑 이제 소음 문제가 지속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제 먼저 전환하는 부분, 이 부분이 요구되고 있다 보니 뭐 대기 수요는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 정도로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기업이 선박 쪽을 아예 접는 것이 아니라 수소 쪽으로 <laughs> 전환을 하고 있구나. 좀 재밌죠, 이거는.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조금 어느 정도 핑계거리는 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어드벤처 연구소에서 리보세라닙의 글로벌 권리를 이전받는다라고, 이건 작년에 이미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게 코로나19 때문에 얘네도 감사를 받고 여러 가지 뭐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이게 미국이잖아요.
이게 <laughs> 미국이 지금 코로나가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좀 지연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기업에서 발표를 했고 이 부분은 이제 빠른 시일 내에 해소할 수 있도록 하겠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 약간 지연되는 것뿐인데 지연된 이유가 코로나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이게 확정돼야지 이 NDA 신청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뭐 얘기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의 신뢰성은 더해줄 수는 있어요. 그래도 기업에서 그러면 만약에 정말 저게 문제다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기업에서 진양곤 회장님 성격상 스타일상 공개를 해주셨을 거라 <laughs> 생각해요. 아, 요 부분이 해결되면은 신청을 할 것이다. 근데 저 부분이 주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만약에 정말로 이 어드벤처 연구소에서 권리 이전 받는 부분은 문제가 크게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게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기업에서 발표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기자회견 잘 하시고 여러 가지 이제 사실을 잘 밝혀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기업 운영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주주분들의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요인이 주된 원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상증자 받아놓고 이제 뭔가 여러 가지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 다 잘 진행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잘 진행되면서 위암 3차 치료제 NDA 신청도 좀 빠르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언제 신청되느냐, 올해 안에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 안에는, 올해도 넘기면은 정말로 이거는 이제 물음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주주분들의 의혹이 강력하게 이제 지금 벌써 3분기도 반이 지났으니까 4분기까지 해서는 되지 않을까, 신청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 NDA 신청할 때 1년 조금 넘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지금 기다리니까 지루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난 주식을 들고 있고 시장은 상승하는데 내 종목이 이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이 안 올라가니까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예요. 불편하신 거예요. 이해합니다, 저는. 아마 기업 차원에서도 지금 목이 타지 않을까 싶어요. 본인들도 이 바이오 쪽이 항상 좋은 게 아니고 이게 바람이 한번 불 때 휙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냐, 2015년으로 돌아가서 2015년에 돌아가면 한미약품 같은 경우가 라이선스 아웃 8조 그때 라이선스 아웃을 하면서 좀 길게 볼게요. 8조 라이선스 아웃을 하면서 이때 뭐 어마어마한 모습을 보였죠. 2015년에. 이 당시에 한 8만원대 종목이 뭐 80만원을 갔으니까 한 9만원대였죠. 이때 9만원대 종목이 80만원을 넘어갔으니까 이거 유상증자랑 이렇게 유무상증자 이런 부분이 증자 부분 때문에 지금 76만원으로 잡혀있는데 80만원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저희도 뭐 한미사이언스 말씀드리면서 11배가 상승했습니다라고 했는데 이때는 유행이 이렇게 바뀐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돼요. 한 번씩 바람이 불 때 이 당시에는 이제 라이센스 아웃, 이제 기술 이전만 체결을 해도 기대감이 엄청 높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 다르죠. 라이센스 아웃 된 거 한미약품에서 반환된 게 굉장히 많죠. 한미약품뿐만 아니고 이게 임상 초기 단계에 계약을 해서 단계별로 이제 지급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milestone을 이렇게 계약금을 받고 임상 1상 성공하면 2상 성공하면 3상 성공하면 출시하면 그리고 로열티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받게 되는데 뭐 임상 1상 혹은 2상에서 중간에 반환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뭐 사망자가 나온다거나 뭐 약효가 생각만큼 뭐 발효되지 못했다거나 뭐 효율이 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다른 약물이 먼저 나왔다거나 경쟁 약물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반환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license out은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먹고 가는 거지 결과적으로 실적이 뭐 한 차례 이렇게 돈을 좀 이제 임상 진행하면서 지원금을 받는 거지 뭐 꾸준한 수익은 아니구나라는 것을 우리나라에서도 모든 이제 주주분들이 확인을 하셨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라이센스 아웃 가지고는 추세적으로 이렇게 상승하기는 사실 쉽지 않은 거예요. 한미약품 또 연속적인 수주가 이 라이센스 아웃이 나왔었고요. 그런데 이거를 깨버린 게 이제 셀트리온이 되는 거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가 공매도에 그렇게 시달리고 있었는데, 자, 2017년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셀트리온이 실적으로 이거를 이겨내기 시작합니다. 제가 2017년 1월 4일 날 우리나라에서 2016년 기준으로 매출액이 1조 원이 넘는 제약바이오 회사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곳밖에 없습니다. 녹십자랑 유한양행 두 곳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1조를 매출액 1조를 넘길 수 있을 법한 회사를 제가 생각하기에는 셀트리온과 뭐 대웅제약 그리고 종근당, 뭐 한미약품 등 이런 종목들이 있다라고 소개를 해드렸었죠. 1월 4일에. 그리고 나서 나머지 종목들 소개해드린 종목들이 현재 2029년까지 봤을 때, 2020년까지 봤을 때는 다 1조를 넘어가긴 했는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좀 결이 달랐죠. 매출액이 1조여도 이 영업이익이 1,000억이 넘어가는 회사는 없어요. 제약바이오에서 1,000억을 넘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1년. 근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실적이 글로벌 first mover고 복제약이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유리한 고지를 밟으면서 지금 뭐 회계법이 개정되면서 해도 3천억을 넘어가죠. 어마어마한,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제2의 도약기다라고 제가 작년부터 계속 내내 말씀드렸죠. 2019년 같은 경우는 조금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견제가 있으니까 조금 힘들고 요렇게 넘어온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제 한미약품이 첫 번째로 해서 라이센스 아웃으로 해서 붐을 이끌었다면은 두 번째 셀트리온이 이제 실적에 대한 붐을 이끌었어요. 그러면서 올해 같은 경우도 이제 코로나 같은 경우가 붐을 이끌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리보세라닙도 좀 편승하고 싶었을 텐데, 에이치엘비도 리보세라닙으로 해서 혹은 다른 약물로 해서 편승하고 싶었을 텐데 이거 편승을 못하고 있잖아요. 세 번째 올라오는 지금 구간에. 그러다 보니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지금 갑갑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주주분들이 얼마나 속타고 기업 차원에서도 굉장히 속이 탈 겁니다. 주가를 부양하고 싶은데 안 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갑갑한 찰나에 이 희소식이 하나 들린 거죠. 이제 식약처에서 이제 승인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다행히 여기 좀 과하게, 전 이건 좀 과하게 눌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실망 매물 같은 경우가 있고, 다른 쪽으로 또 돈이 좀 빠져나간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주가가 싸고 하니까 이제 CB 전환사채 물량이 자꾸 전환되는 것도 있습니다. 주가 희석의 작은 요인은 되겠죠. 근데 큰 물량이 아니라면은 뭐 큰 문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갑갑하실 거예요. 불편하실 수도 있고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단은 NDA 신청 제일 큰 건이 해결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 좋아요. 뭐 그린 뉴딜도 좋고, 이뮤노믹에서 이제 교모세포종 DNA 백신 치료제 개발하는 것도 좋고 다 좋아요. 다 좋아. 어드벤처 옵티머스 펀드에서 뭐 실패는 했지만 다른 곳 투자하는 것도 좋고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일단 NDA 신청해서 에이치엘비도 이제 좀 돈을 좀 벌어야 되지 않겠느냐. 자, 실적을 보시면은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R&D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적자 기업이다, 대부분 적자 기업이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된다라고, 그래서 사채나 아니면 증자 같은 경우가 꾸준히 나오는 게 문제가 된다, 주가 희석의 요인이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건 돈을 버는 수밖에 없죠. 돈을 벌 수 있는 당장 가장 빠른 수단은 이제 NDA 신청해서 허가를 받는 것인데, 이 부분이 갑갑한 것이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었다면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기업 자체에서도 발표를 못하는 내용이에요. 누구도 함부로 말하기가 어려워요. 누군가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제가 볼 때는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기업 차원에서 발표하는 게 아닌 이상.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요. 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은 갑갑하시면은 이렇게 좀 올라왔을 때 상승이 좀 정체되면 좀 분할로 좀 정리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뭐 절반을 덜어낸다던가. 제가 볼 때 에이치엘비는 기존부터 한 20% 정도는 괜찮다. 그리고 저희처럼 뭐 28,000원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 한 40%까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지금 좀 위쪽에서 뭐 7만원, 5만원, 뭐 혹은 뭐 8, 9만원 요렇게 10만원 요렇게 매수하신 분들은 최대 해도 20%예요. 제가 볼 때는. 셀트리온이나 이런 실적이 뒷받침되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등등 이런 기업들은 좀 덩치도 좀 있고 하니까 한 40%까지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데, 에이치엘비는 덩치만 있지 아직까지는 확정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NDA 허가를 받아서 실적으로 들어오는 게 확정이 되면은 그러면 상관이 없죠. 근데 아직은 확정된 게 아니에요. 허가 받을 때까지는, 그때까지는 점점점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니까 비중은 20%까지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높은 비중으로 들어가도. 그래서 여기에 좀 올인해 놓고 좀 비중이 크신 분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좀 올라올 때마다 비중을 조금 줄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내가 지금 이만큼 기다린 세월이 아깝다 그러면은 뭐 기다리셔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원칙적으로 제 원칙상으로는 한 20% 정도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점 구간에서 5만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나 한 40% 들고 가시는 것이고, 그분들은 뭐 어차피 지금도 2배 이상 혹은 4배 정도 수익이 나신 분들이니까 좀 비중이 있어도 들고 가시는 거고, 위에서는 비중을 조금 줄이시면은 비중이 좀 가벼워지면은 걱정이 조금 덜 되게 돼 있어요. 이거는 자연적인 심리적인 거고 자연스러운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실 분들은 이렇게 비중을 좀 줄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대응 방법을 좀 확인을 해야겠죠. 오래 가져가실 분들은 사실 대응 방법을 알려드려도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들고 갈 거니까. 근데 단기적으로 내가 뭐 만약에 조금 밀리거나 하면은, 아니면은 상승이 정체되거나 하면은 좀 비중을 좀 줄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기존에 한 12만원, 과거에 12만 5천원 구간이었는데 증자 받으면서 희석돼서 그래요. 한 12만원 부근 가면은 12만원 약간 안 되면서부터 해서 비중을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거래량을 오늘처럼 실어가지고 돌파 시도가 나온다? 그럼 보유를 해야겠죠. 보유하고 12만원을 넘어갔어요. 넘어가면은 12만원 이탈하기 전까지 보유, 12만원 이탈할 때 뭐 절반을 매도한다던가 한 차례 정리하고 좋으면 재매수한다던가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12만원 기준으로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보시면 되고요. 아래로 밀린다라고 하면은 98,000원 구간 정도를 보시면 돼요. 만약에 98,000원을 다시 한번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한번 정리하고 다른 종목 매매하던가 98,000원을 다시 회복할 때 재매수하시면 돼요. 어차피 다시 살 거 왜 매도를 하느냐? 매도한 다음에 기다렸다가 이 구간 동안 다른 종목 매매하고 그리고 나서 회복될 때 다시 재매수하면 되는 거죠. 이 시간을 버는 거죠. 기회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98,000원 정리하시고 다른 종목을 본다. 아니면 그리고 나는 이거 장기로 보려고 들어왔고 내가 지금 이 구간에서 매도하려고 들어온 게 아니다라고 끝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유하시면 돼요. 그분들은 지금 대응 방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이 종목을 20만원 아래에서는 절대 팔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들고 가시면 돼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장기로 들고 가셨을 경우 지금 만약에 NDA 신청 해가지고 내년 정도에 뭐 만약에 허가가 나왔다? 그럼 20만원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적어도 10만원 후반대에서 20만원 사이 가능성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보는데 최대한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적어도 10만원 중후반에서 20만원 사이 어렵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20만원 넘어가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지금 이번 간암 임상 3상 치료하는 것처럼 중국에서 먼저 척후병이라는 표현을 하죠. 중국에서 먼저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잘 됐을 경우, 결과가 좋을 경우에 글로벌 임상을 진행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기다리고 있는, 대기하고 있는 것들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좀 전략적으로 좀 잘 하고 있어요. 지금 에이치엘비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볼 때는 조금은 아니죠. 좀 길게 <laughs> 오래 아예 투자, 기업과 함께 성장한다 생각하고, 대신 수년이 걸릴 거예요. 이거는 수년간 걸릴 텐데 함께 성장한다, 나는 이 종목을 매도하려는 게 아니고 한참 뒤에라도 자산을 증식할 생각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믿고 가셔야죠. 뭐 기업에서 문제가 발생돼서 상장 폐지되거나 모든 임상이 다 실패한다거나 하지 않는 이상 그러면 문제가 되겠죠. 그런 리스크가 생기면은 얼른 도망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조금 뭐 이렇게 뭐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고 해서 급등락이 있어도 뭐 들고 가셔야죠. 이건 바이오주의 숙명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길게 보셔야 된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과거에 증명받기 전에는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여기저기서 공매도 세력에 시달려서 공매도와의 전쟁도 선언하고, 그래서 뭐 셀트리온도 이렇게 뭐 1,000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 1,000원 단위부터 시작해서 2,000원, 3,000원 뭐 이렇게 시작을 해서 뭐 10,000원대 지금 뭐 매수하시고 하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30만 원대에 올라와 있잖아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이렇게 수년간 이제 이것도 한 2000년 후반 정도부터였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 2000년 후반부터 해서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온 기업이란 말이에요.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한 13년 12, 3년 됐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기존에 한 차례 실적으로 해서 인정받을 때까지 셀트리온도 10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도 지금 뭐 임상은 마쳤지만 앞으로도 이제 성장 가능성이나 쭉 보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좀 바이오 기업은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이게 임상 진행하고 결과 나오는 데까지 정말 아무리 빨라도 9년 이상 걸리고 20년도 걸릴 수 있다. 9년에서 15년, 20년 걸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금 진득하게 기다리면서 가능성 높은 기업에 투자라는 개념으로 가셔야지, 이걸 투기의 개념으로 빠르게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들어가시면은 빠르게 손실을 볼 수 있다. 급등락이 연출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느긋하게 조금 보실 수 있는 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이오 쪽으로 해서 뭐 간암도 그렇고 위암도 그렇고 좋은 결과가 잘 나오기를 저도 바라고요. 그리고 뭐 선박업계 테슬라가 <laughs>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 부분을 보면은 조금 화내시는 분들도 있고 웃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데 뭐 여러 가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다 잘 돼서 주주분들 모두 좀 웃는 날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작년부터 해가지고 좀 한동안 좀 쉬었는데 잘 해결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